나이를 묵었으면 나이값을 해야지. 일만은 성형 겁나 때려가지고 성형값을 하네. 알만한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제가 어디 어디 했다고 말할 수는 있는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서 말은 못하겠지만 우리 옥순이 얼굴부터 신체까지 고루고루 성형을 두루치기 했습니다. 코는 좀 구축이 오고 있는 상태 같고 뭐 아무튼 얘 하는 짓이 아주 혐오스럽다 보니까 얼굴도 거슬리더라고요. 아, 왜 이렇게 얘 얘기만 하면 짜증이 나지? 아무튼 아, 새해부터 겁나 짜증나게 하네. 아무튼 아유 뒤져, 아유 아니다. 아무튼 어장계에 떠오르는 블루칩, 이 직업 있는 옥풍자, 간호 옥풍자, 옥풍자에 이은 옥순 닉네임 어장녀 2위, 눈에 흰자만 그득한 하얀 눈깔, 어딜 보고 있는지 자꾸만 묻고 싶어지는 옥사시, 털어보지 아니할 수가 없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옥순에게 브런치를 가져다 바치는 어째선지 급작스레 다정해진 영수의 모습으로 옥순이는 등장을 합니다. 영수 전마가 갑자기 다정하게 구는 이유는 뻔하죠. 전날 순자한테 차였으니까, 어장 쳐보려다가 팩폭을 맞고 개쫄했으니까, 이제 옥순이밖에 없으니까. 결국 이 둘의 미묘한 밀당은 영수가 밀리게 된 겁니다. 왜냐? 옥순이의 어장에는 아직 물고기가 건재하지만 영수의 어장엔 물고기가 없으니까. 물론 여자들이 선택하라고 하면 서너 명이 영수를 선택할 기세지만 그건 그냥 할 사람이 없어서 영수한테 개기고 있는 거고, 영수를 옥순에게서 뺏어야 된다라는 전투력을 가진 여자는 없습니다. 암튼 현관 앞에서 영수가 브런치를 갖다 바치자 옥순이는 가지고 들어가는데 영수는 잠시 커피를 가지러 간 상태라 기다렸다가 같이 들고 가든 현관 테이블에서 기다리든 하면 되는데 왜 들어갔을까요? 순자한테 보여주고 싶으니까. 영수한테 브런치를 받은 걸 자랑하고 순자 기강도 좀 잡고 싶으니까. 하지만 옥순이의 생각과는 달리 순자는 별 반응이 없습니다. 영수 뭐 너 가져라 이거겠죠. 암튼 옥순이의 의도대로 숙소 안까지 커피를 갖다 바치는 영수인데 옥순이는 존나게 방방 뜹니다. 좋다면서 막 동동동 뛰어댕기는데, 아, 이 사랑받는 여자가 이렇게 꼴보기가 싫을 수가 있는 건가? 아, 설레하는 여자를 걷어차고 싶은 내가 나쁜 놈인 걸까? 그리고 검은 눈깔 광수와 하얀 눈깔 옥사시의 대결이 시작됩니다. 호감 있는 남녀의 대화가 아니고 서로 다른 눈깔을 한 기괴한 빌런들의 서스펜스 호러 다큐 같은 장면이었죠. 내가 옥순이의 서방님, 옥순이의 낭군님인 줄 알았던 지가 이몽룡인 줄 아는 포악한 변사또 같은 광수와 내가 존예의 멀쩡한 여자인 줄 알고 나는 솔로 나가서 너무 떠버리면 내 병원 일은 어쩌지 착각했을 춘향인 줄 알았던 뺑덕어멈의 대결인 거죠. 지금 저 검은 눈깔은 속이 뒤집힌 상태입니다.
내가 믿고 있던 옥순과의 망상세계가 사실이 아니라는 걸 눈치챈 거죠. 옥순이랑 애도 놓고 어디 시골 구석에서 침방을 하면서 오손도손 사는 나 광수의 모습이 사실 내가 만든 멀티버스였다는 겁니다. 검은 눈깔이 바로 돌아버리지. 내가 돈도 영수보다 잘 벌고 난 차도 있고 키도 크고 침도 잘 놓고 이빨도 10개씩 보이며 가짜로 잘 웃고 하는데 저 족밥한테 밀릴 이유가 뭐지 싶어서 따지러 온 거죠. 흰색 눈깔을 동그랗게 뜨고는 궤변을 펼치는 옥순이. 우리 광수 다정한 거 안다. 아, 다정하면 광수, 광수하면 다정, 다정다감, 니 다해라 광수야. 하지만 나는 너를 어장치며 가야 되는 여자다. 내가 영수랑 데이트도 해보고 대화도 많이 하고 술자리마다 영수 옆에 앉아서 꽁냥대지만 그냥 처어장에 있어라. 이틀 뒤 퇴소할 때 풀어준다. 하지만 광수는 포기를 모르는 남자, 더럽게 엉겨붙습니다. 너랑 나랑 영수랑 데이트할 적에 나는 봤다. 네가 영수의 친절을 부담스러워하는 거. 나랑 눈 마주치고 사인도 보냈잖냐. 그거 부담스럽다고 한 거 아니냐. 영수 전마 말투부터가 싹퉁뱅이가 없는데 너 싹퉁뱅이 없는 남자 안 좋아한다고 하지 않았냐. 우리 같은 게 느꼈지 않냐. 아, 그렇다고 좀 해주라. 멀티버스 광수는 니랑 애도 놓고 다 했다. 왜 이러냐 옥순아. 자상한 게 전부가 아니다 광수야. 나는 영수랑 대화도 했고 데이트도 했고 맨날 첫날 붙어댕기고 알아는 봤지만 영수를 대화도 해보고 데이트를 해봐야 결정이 가능하다. 데이트를 못 나가면 숙소에서 깊은 대화를 나눠보면 되는 것이다. 데이트를 해봐야 된다. 영수랑 이야기를 나눠야 된다. 그러니까 좀 닥치고 어장에 다시 들어가 있어라. 이틀 뒤에는 나가게 해준다. 태움해버리기 전에 좀 잠자코 따지지 말고 어장에 좀 들어가 있어라. 뭐 이런 대화가 오갑니다. 검은 눈가를 부라리며 영수가 그리 좋냐고 열폭을 하고는 또 사람 좋은 척 쪼개면서 편지 덜렁 안겨주고 가는 광수. 마지막까지 밥을 잘 챙겨 먹으라는 둥 가식을 떨며 멀쩡한 여자인 척하는 옥순이. 자강두천 검은 눈깔 하얀 눈깔의 대결은 옥순이의 판정승으로 끝나고 광수는 다시 시무룩하게 어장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영수도 족치고 광수도 족치고 둘 다 어장에 놓고 곧 40대를 맞이하기 전 마지막 전성기를 누리는 깊은 팔자주름을 이죽대며 웃는 행복한 옥순이었다고 합니다. 아, 졸라게 행복하겠다. 보는 사람은 아주 열받아 뒤지겠는데.